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맥주 먹었어.
아, 네. 씨.
맥주. 만두는 조금 이따 먹어 그럼.
어.
아, 만두 안에 넣었어?
두 개 많아? 맞아?
두 개야.
어, 많아 보여가지고.
왜 그렇게 많아 보이냐?
어, 만두 때문에 그런가? 키가 2개월 정지 먹고 이제 끝났어.
그럼 또 복귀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세계 선수권 대회 있어.
아, 얘네 지금 나가는 거 이번에.
어, 근데 지금 러시아 전쟁 때문에 연기되는데.
응.
근데 사람들이 하지 말라고 제 선수 자격 박탈하라고.
맞아. 그럼 뜯어서 먹게.
이것도 적어 이건.
아, 이거 막, 나 이거 막, 나 맨날
감히.
맛있네.
틀어놔. 집에서 진짜.
요즘도 하나? 얘 빠졌던데?
네.
2% 빠졌어.
걔네 두 명 들어왔어. 홍현, 아, 홍현이 아니, 걔 누구야.
어.
아, 이름 뭐야.
홍현이 맞지?
홍현이 이름이?
어, 홍현이 여자애랑
홍현이 아니고.
아, 홍윤아, 홍윤아.
무슨, 아, 홍윤아, 이름이 비슷해.
어.
홍윤아랑, 나 이거 맨날 틀어. 혼자 밥 먹을 때.
나도.
어.
나 TV를 거의 밥 먹을 때만 보니까 그럴 때 있지 않아?
어. 그때 그때 달라요.
달라요.
야. 이거지.
아, 씨발 거기.
뭐 스테이크냐? <laughs>
근데 난 축게임만 했어. 전화만 따로 하고.
어따. 먹어봅시다.
소스 따로 주는? 이게 아니지, 따로 있는 건가?
오, 칠리 소스인가?
어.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하우스 웨딩 하는데 한번 갔었다?
어?
하우스 웨딩?
어, 어.
근데 컨셉이? 우리는 괜찮아.
너 무료야?
내가 어제 말하지 않냐?
아, 그랬어?
캠핑 하라고.
아니, 장태산 거기 그 시에서 지원해주거든.
어. 그래요?
했는데?
응.
원래 쉬는 날이 아닌데 쉬는 날로 바뀌었대.
응, 맞아.
의도치 않게.
대전에서 봤을 때 용아한테 그랬거든. 용아야, 나는 너 안 와도 나는 가.
그 뭐야? 솔직히 너 삭제했잖아.
아니라 했잖아.
케이크 하나 먹어. 여기 생일인데. 레몬 글레이즈 먹어야겠다. 최는?
롤체 골드 찍어놓고 또 질김만 하고 있어.
그게 레벨 몇 야, 코스가 다 있네 거기 국립공원. 아, 도립공원이구나 여긴. 도에서 관리하는 곳이구나. 지금 여기인데 우리가 여기 광주고 하남이 우리 여기서 지금 내려온 거잖아.
이게 하남, 송파구고 여기가 이제 그거 성남.
맞지? 이쪽이 송파. 맞네요. 태화산, 무갑산. 야, 한 바퀴 돌자. 오늘 집에 가려다가 이 친구 매기가 생일이어가지고 내일 출근하는 날인데 저는 내일 새벽 6시에 대전에 갈 생각입니다. 제 친구 생일이니까 많이들 축하해주세요. 170명의 구독자님들. 드라이브 할 겸 여기 지금 남한산성에 왔어요. 좀 여기 처음 와보는데 친구랑 오늘 데이트 좀 하다가 밤엔 또 취해 있겠죠? 술 뭐 있어?
저희 감자전 하나랑
동동주?
응.
동동주?
어,
동동주 하나 주세요.
네네.
친구야, 한 잔 받아라. 생일 축하한다. 우리 건강하게 짧게 살자.
김치 맛있어 보인다.
막김치네. 딱 봐도.
아우 시큼해.
딱 두부김치용이다. 죽어도 여한이 없다.
대리 불러 그냥.
<laughs> 그럴까?
그게 나았어. 그래서 살짝 얘랑 어색해졌다가 지금 그 얘, 얘랑 걔랑 살짝 어색해졌다가 요즘 다시 막.
아, 얘가 지금이야? 아, 얘는 아니고 그 중에 무리 중에. 그래서 내가 절대 소개 안 해주잖아. 웬만하면.
자, 감자만 해드렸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나
아이고, 맛있게 생긴 것 같네. 네?
정재훈 진짜 죽여.
네, 고생하세요.
안녕하세요. 불멍이에요, 불멍.
<laughs> 네.
<laughs>
직접 만드셨나봐요, 이거 황토로?
예, 25년 됐어요. 그리고 막 부서져.
네, 원래 황토가 다시 보수하고 뭐 만들고 하는 거지.
여기 다 황토예요, 여기고.
네.
매일 불 때지 뭐.
<laughs> 잘 먹다 갑니다, 사장님.
겨울에는. 네, 또 오세요.
고생하세요.
네.
좋은 추억 남기고 하네. 또 이렇게 남한산성에서. 알겠어요.
해야 제가 돈 제가 쏘니까. <laughs> 뭘 쉬어. 지금 가서 씻고 바로 나가. 씻고 해도 뭐 1시간 걸리지 30분 둘이.
뭐 혼자 그래요?
<laughs>
진짜 좀 쉬었다가
나이 먹으면 원래 왔다 갔다 해. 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지 뭐. 나이 먹으면 변덕도 심해지고 기억력도 없어지고.
<laughs> 내 밑에 있는 애가 뭐라 그러냐면 요즘 청년 그런 거 많잖아.
<laughs>
청년을 위해서. 근데
야, 메기 보러 수세역 많이 왔지 내가.
진짜 공단 철도공단 일 되게 많이 했는데 그 헬리오시티 거기 그 지나가면은 바로 가락시장이긴 해.
그런데요, 이 막판에 이 사전투표 과정에서 또 다른 쟁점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진짜 막혀. 기가 막히다. 야, 이거 소짜리랑 쭈꾸미 있나요 지금? 쭈꾸미도 있어요. 이거 1kg 해서 네, 반반씩.
전복이랑
그거랑 전복 좀 줄 수 있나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제가 뭐 100만 유튜버는 아니지만 여기 유튜브에 꼭 올리겠습니다. 기가 막히는구만. 기가 막혀. 아, 다 내가 행복하다 여기는.
이 주민등록번호로
어, 그거 있잖아. 저거 새벽을 여는 사람들 해가지고 그런 것처럼. 이게 본인들이 쳐다보길래 내 거 찍는데.
이상한 데 했냐 막 이러고.
아, 그런 거 알아. 근데 다 그냥 싱겁게 먹어?
근데 음식을 먹는 나한테 담배 끊으라고 했던 의사들 지금 다 되셨어.
맥이 생일이어서 가락시장에서 저 쭈꾸미에 모둠에다가 소주 한 잔 먹고 딱 맥이집 가고 있습니다. 이제 제 친구 오늘 생일이니까 구독자님들 많이 축하해주세요. 영건아, 신혼여행 잘 보내고 있냐?
나 매기집 가서 마무리하고 새벽에 대전 내려갈란다. 아무쪼록 단톡방에서 우리 쇼인도처럼 또 친한 척 하자.